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트랙스 디젤 1.6 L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디젤 1.6 LT 2016년시 2016년 8월 경유 오토 빨간색에 80,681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핸들, 내비게이션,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키로수 80,600km입니다. 자, 내비게이션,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트렁크 방향이고요. 블랙박스 2채널, 무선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타이어 tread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디젤 1.6 LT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80,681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조수석 휀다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무사고 차량, 아니 죄송합니다. 조수석 휀다와 트렁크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트랙스 디젤 1.6 LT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arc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쉐보레 트랙스 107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트랙스 디젤 1.0 LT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